이천십삼 년 육 차 백팔 인으로 선정되어 지난 십일 년 동안 불교여성개발원과 사단법인 지혜로운 여성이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이사와 부원장을 맡아 개발원의 발전을 도왔습니다. 삼십육 년 동안 아동학과 교수로 후학을 양성하며 이렇게 살았습니다. 육 차 백팔 인에 선정되어 육 차를 대표하여 소감을 발표하였습니다. 이 순간 참석자들은 미래 어느 때 원장이 될 줄 알았습니다. 불교여성개발원이 부르면 언제든 달려가 리더십 과정 개설을 돕고 국제적으로 알리는 일에도 앞장섰습니다. 불교여성개발원이 포교원으로부터 독립할 때 티에프티 위원 일원으로 함께 고민하고 책임을 나누고자 다짐했습니다. 불교여성개발원의 부름을 받고 부처님 시봉하는 봉사를 결심하였습니다.
불교여성개발원의 핵심 가치는 교육, 수행, 봉사입니다. 이십사 년의 역사를 이어온 개발원의 소중한 가치를 널리 확대하면서 미래불교, 국제불교의 동력을 만들어 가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고 하지요. 교육 현장에 몸담고 살아온 지난 삶도 보람 있었지만 앞으로는 많은 불자님들과 소통하면서 넓은 안목으로 불교여성개발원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의 따뜻한 지도와 동참 부탁드립니다.